예, 오늘은 주의 날이 이르기 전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내가 반드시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아멘. 주의 날이 이르기 전에 이 일이 반드시 일어나야 돼요. 2017년도 9월 23일 날 이 하늘의 큰 표적, 이거를 볼 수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놀랍게 이 표적을 본 사람이 너무너무 적다는 거. 신기하고 놀랍죠. 지구에 80억이 넘게 살고 있는데 이 표적을 보고 따라가는 사람은 극히 드물다는 거. 놀랍지 않나요? 2000년 전에 동방박사가 별을 보고 예수님을 만나게 됐잖아요. 그런데 2000년 후에 그와 비슷한 상황이 지금 똑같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어요. 2000년이 지난 지금도 이 표적을 따라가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장치를 해놓으신 거예요. 똑같이. 2000년 전에도 그 표적을 보고 따라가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난 것처럼 2000년 후에도 이 표적을 따라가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만나도록 세팅을 해놓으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처음과 끝이세요. 예수님은 알파와 오메가세요. 하나님께서 어떤 일들을 하셨을 때 이렇게 연결지어서 하세요. 하나님이 해달별들을 만드신 이유가 있죠. 표적으로 주시기 위해서, 사인으로 주시기 위해서 주셨단 말이에요. 그 약속도 지키셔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2000년 전에 별들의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끔 해주신 거고, 2000년 후에도 똑같이 표적들을 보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만들어 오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표적을 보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단 말이에요. 주의 날이 이르기 전에 이 표적이 반드시 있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별들을 보고 따라서 오시는 여러분들은 정말 정말 축복받으신 분들이에요. 예수님을 만날 확률이 너무너무 많죠, 지금. 2000년 전에 서기관과 제사장들, 랍비들, 하나님 말씀에 능통했다고 서로 자랑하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았어요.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그 표적을 본 사람들이 단 한 명도 없어요. 그런데 놀랍게 2000년 후에도 비슷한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그때보다 지금은 은혜의 시대이기 때문에 이 별을 그래도 상당히 많은 분들이 보고 있죠. 이 표적을 볼 수 있다는 건 은혜 중에 은혜예요. 이 표적은 하나님만 만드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요한계시록 12장 1장에 기록된 표적이기 때문에. 근데 그것이 2017년 9월 23일 날 성취가 됐다고요. 주의 날이 이르기 전에 일어날 일들이에요. 그것 중에 가장 큰 표적 중에 하나죠. 그런데 이 표적이 이제 휴거의 표적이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죠, 이때는. 그런데 성취가 안 됐잖아요. 왜? 이 말씀도 성취가 돼야 되기 때문에.
내 입에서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는 내 배에서는 쓰게 되리라는 이 말씀이 성취가 돼야 되기 때문에 주님이 오시지 않은 이유가 거기 있어요. 그리고 내가 반드시 대언하여야 하리라는 이 말씀도 성취가 돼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 이 표적을 보고 이 별을 보고 예수님 만날 생각에 너무 좋아했죠. 꿀같이 달았죠. 그런데 안 오셨잖아요. 엄청 쓰게 됐죠. 그게 다 예정돼 있었다고요. 내가 반드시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이 말씀까지도 준비해 놓으셨어요. 쓴맛을 본 사람들은 반드시 다시 예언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이게 요한 한 사람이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요한은 이미 죽었고 요한은 없어요. 요한은 교회를 대표하는 분이고 요한이 마지막 때에 이거를 경험할 수도 없어요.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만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마지막 교회만. 꿀같이 다나 쓰게 된 경험. 이 별을 보고 이 표적을 보고 좋아했지만 실망하는, 하지만 실망한 걸로 끝나지가 않는다는 게 중요하죠. 반드시 다시 예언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이게 놀라운 은혜죠. 이게 너무 감사한 일이죠. 쓴 거에서 멈추지 않고 다시 예언할 수 있게끔 계획해 놓으셨다는 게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또 이 말씀을 예언하고 있네요. 여기 이 대언이라는 이 단어가 예언이라고도 번역되어 있고 대언이라고도 번역되어 있는데, 대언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대신 선포하는 거죠. 예언도 같은 의미예요. 어차피 예언의 말씀을 우리가 설명해주고 선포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다시 예언해야 된다, 다시 대언한다는 말씀은 예언의 말씀을 대신 선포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대사고 하나님의 종들이죠. 하나님의 일꾼들이죠. 우리가 없으면 어떻게 이 말씀이 세상에 선포가 되겠어요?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주의 날이 오기 전에 이 일이 반드시 일어나야 된다고요. 이게 정상인 거죠. 왜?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마지막 교회라면 이 경험을 누구나 해야 된다고요. 이 경험을 안 하는 사람이 문제죠. 왜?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으니까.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놀라운 말씀이에요. 진짜 교회인지 가짜 교회인지 분별할 수 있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그렇잖아요. 그리고 놀랍게 이 말씀이 계시록 10장 마지막에 있어요. 마지막 절이 11절이에요. 그런데 바로 11장으로 넘어가죠. 11장 말씀이 놀랍게 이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라. 아멘. 바로 7년 환란으로 넘어가요.
하나님의 성전이 나오잖아요. 하나님의 제단이 나오잖아요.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 이스라엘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경험, 꿀같이 달지만 쓴 경험을 한 사람들이 다시 예언하면서 7년 환란으로 넘어간다고요. 다시 예언하면서 주의 날이 임한다고요. 이게 아주 기가 막힌 타이밍에 이 말씀을 넣어놓으셨기 때문에 너무 좋은 말씀이에요. 이 일을 경험하면서 딱 넘어가잖아요. 시대가 바뀌잖아요. 얼마나 이게 아름다워요. 이 흐름이 얼마나 자연스럽냔 말이에요. 그래서 이 계시록 이 10장 10절 11절의 이 새로운 발견은 너무 똑똑한 발견이에요. 이 말씀을 깨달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좀 더 시대를 분별할 수 있게 됐고 성경을 보는 관점이 깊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은 정말 세밀하시고 이런 부분들까지도 계획해 놓으시고 이 마지막 때 예수님의 신부들과 한 호흡, 같이 호흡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으셨다는 거. 이게 너무 저는 감사하고 아름다운 부분 같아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거예요. 7년 풍년, 주님의 날, 그러니까 7년 환란이 시작되기 전에 반드시 일어나야 될 일 중에 하나가 이 7년 풍년이죠. 이건 반드시 일어나야 돼요. 왜? 약속해 놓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쓰게 된 이유가 여기 있었죠. 이 7년 풍년 때문에. 이 7년 풍년이 반드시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생각을 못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 보면 꿀같이 달지만 쓰게 된 것을 정해 놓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경험을 우리가 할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 다시 예언할 거야. 라고 기록해 놓으셨잖아요. 이게 얼마나 완벽하게 지금 진행되고 있냔 말이에요. 놀랍지 않아요? 이 말씀과 지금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움직이고 있다는 거, 가고 있다는 것 자체가 놀라운 은혜예요. 놀라운 은혜. 그래서 지금 2017년도 9월 23일 그 표적부터, 그 표적을 시작으로 지금 7년 풍년이 진행되고 있죠. 그런데 지금 7년이 끝날 시점에 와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거와 이제 연결돼서 1290일 2300주야 예언도 같은 맥락이죠. 1290일 2300주야 이 비밀을 알았을 때 꿀같이 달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에는 이 3 플러스 1년이 있네. 이 예언에는 3년 플러스 1년의 예언을 해 놓으셨다는 걸 이제 생각하지 못했던 거죠. 하나님의 예언의 원칙에 따라서 다 성취가 돼야지만 완성이 되기 때문에 주님의 날이 이르기 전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 거죠. 그런데 여기서 놀랍게 이 두 개의 표적이, 그러니까 2017년도에 하늘에 큰 표적이 떴잖아요. 그리고 2020년도가 1290일과 2300주야 예언의 마지막 부분이었잖아요. 2017년도와 2020년도는 연도수가 틀리잖아요. 그런데 이 두 개의 표적의 끝 지점이 같아요. 동일해요. 2024년도로. 이것도 굉장히 놀랍죠. 두 개의 예언이 7년 풍년 예언과 3년 플러스 1년 예언 때문에 다 지체가 됐어요. delay가 됐어요. 그런데 그게 종착역이 2024년도라고요. 우연인가요? 이런 확률로 이게 같아지기가 거의 불가능해요. 수비학적으로. 이렇게 딱 2024년도에 만날 수가 없어요. 놀랍죠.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깨닫고 어찌 다시 이 말씀을 선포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용기를 가지시고 담대하게 다시 선포하시는, 다시 예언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7년 풍년이 반드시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뒷받침해주는 예언이 있죠. 그 예언이 요셉의 이야기인데, 이 요셉과 예수님의 관계를 우리가 이해하면 이 7년 풍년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말씀들이 있어요. 그 부분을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릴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이 말씀. 이거를 이해할 때 전반적인 하나님의 그 계획들을 이해하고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정신을 집중해서 들어주시기를 부탁드려요. 요셉은요, 예수님의 그림자예요. 요셉은 예수님의 예언적 삶을 살았던 인물이에요. 왜 그러냐면 요셉의 삶과 예수님의 삶이 너무너무 많이 닮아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요셉을 선택했고 예언적인 삶을 살 수 있게끔 해주셨다라고 우리가 믿을 수 있는 부분이에요. 왜 그런지 요셉의 삶과 예수님의 삶을 비교해서 보면은 쉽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자, 보세요. 예수님은 원래 이스라엘의 사람이죠. 이스라엘 왕으로 오셨어요. 그런데 그 자기 백성들한테 십자가에 못 박히셨죠. 버림받으셨어요. 죽임을 당하셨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무덤에 들어가시고 다시 부활하셨죠. 그런데 놀랍게 요셉이 예수님의 이 삶과 너무 닮아 있어요. 요셉도 똑같은 경험을 해요. 요셉이 어렸을 때 형제들한테 버림을 받죠. 구덩이에 던져진단 말이에요. 요셉의 형제들이 요셉을 죽이려고 했죠. 그래서 구덩이에 집어 던졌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기적적으로 살아나죠. 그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한 그 사건이랑 연결되어 있단 말이에요. 구덩이에서 나와서 팔려가죠. 은 20전에 팔려간단 말이에요. 애굽으로 팔려가죠. 예수님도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다시 살아나셨죠. 팔려가요. 어디로? 이방교회로.
요셉하고 너무 닮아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의 삶을 말씀해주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정말 중요한 부분들을 놓치고 있었단 말이에요. 제가 지금 그 말씀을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해요, 이 부분이. 하나님께서는 창세기뿐만 아니라 이 구약의 이야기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역을 설명하고 계시거든요. 예수님의 계획이 어떤지를 보여주고 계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요셉의 삶을 이해하고 알면 주의 날이 이르기 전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지를 쉽게 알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해되시나요? 왜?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삶에 예수님의 삶을 넣어 놓으셨기 때문에, 연결시켜 놓으셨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죠. 예수님도 은 30에 팔렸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고 은 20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매. 아멘. 예수님이 저 무덤에서 부활해서 살아나신 것처럼 요셉도 이 구덩이에 빠졌다가 다시 살아난 거예요. 이게 연결돼 있다고요. 예수님은 유다가 은 30에 팔았죠. 요셉은 은 20에 팔렸어요. 이것도 같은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셨지만 그리스도의 영을 보내주신 거예요. 그분이 성령님이에요. 그래서 이방 교회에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있을 것을 예언해 주신 거고, 그것이 이제 성취된 거죠. 오순절날 이른 비가 내린 거고, 그 다음에 늦은 비는 맨 마지막 때 알곡들을 만들기 위해서 늦은 비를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죠. 이와 같이 요셉도 팔려가요. 요셉도 팔려가는데 어디로 팔려가요? 애굽이 어디예요? 애굽이 바로 이방 땅이에요. 이방 땅. 예수님이 이방 땅에 이방 사람들의 빛이 되신 것처럼 요셉이 애굽으로 가서 그 이방 땅에 가서 빛이 됐죠. 이게 같다고요. 예수님의 삶과 요셉의 삶이 같단 말이에요. 요셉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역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요셉의 이야기를 만드신 거예요. 닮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죠. 이방인의 빛이 돼버렸어요. 예수님이 이방인의 빛이 된 것처럼 요셉은 애굽의 빛이 됐죠. 그래서 애굽을 살리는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예수님도 이방 사람들을 살리는 구세주가 됐죠. 닮아 있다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요셉이 총리가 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사건이 7년 풍년, 7년 흉년의 꿈을 해석한 그 이후예요. 아무도 해석할 수 없었던 그 꿈을 해석해버렸죠.
거기서 7년 풍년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요셉을 예수님의 그림자로 예언적 삶을 사시게 하신 가장 중요한 이유가 이거예요. 마지막 때 7년 풍년, 7년 흉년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 풍년이 끝나면 흉년이 올 거라는 것을 예언해 놓으셨어요, 이미. 요셉의 이 예언적 삶을 우리가 이해하면 마지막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주의 날이 이르기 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있게끔 계획해 놓으셨죠? 할렐루야죠. 자, 보세요. 그런데 7년 풍년을 요셉이 해석을 했고 그거에 맞춰서 준비를 시켰죠. 그래서 요셉의 말을 듣고 순종한 사람들은 흉년을 겪지 않아도 되죠. 요셉의 말을 듣지 않는 사람들은 그 흉년을 겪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또 말씀하고 계세요, 여기서. 마찬가지로 맨 마지막 때 7년의 풍년의 기간 동안에 풍년의 말씀을 하시죠. 늦은 비 성령을 내려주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들은 흉년을 겪지 않겠지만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대적한 사람들은 흉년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 말씀도 기록해 놓으신 거예요. 연결돼 있죠. 그래서 7년 흉년을 겪는 부류의 사람들이 있고 7년 흉년을 겪지 않는 부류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 예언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환란전 휴거가 맞다는 거가 증명이 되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자, 보세요. 그런데 이스라엘도 흉년을 겪어요. 요셉의 아버지 야곱이 이제 흉년이 들어오니까 굶어 죽게 생겼죠. 굶어 죽게 생겼는데 소문을 들었어. 소문을 듣고 형제들을 보내죠. 근데 그 보냈을 때가 한 2년 지나고 나서예요. 그 얘기는 뭐냐? 이스라엘도 7년 환란에 들어간다는 말씀이에요. 하지만 이 총리의 말을 들은 애굽 사람들은 흉년을 겪을 일이 없죠. 그래서 이방 교회는 흉년에 들어가지 않아도 된다. 이 말씀을 벌써 여기 창세기에서 해놓으셨네요. 요셉의 이야기에서. 그렇죠? 그리고 이스라엘은 구원은 받긴 받는데 중간에 받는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아멘. 여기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이스라엘은 흉년에 들어가죠. 그래 그걸 겪는단 말이에요. 근데 나중에 요셉을 만나면서 흉년에서 빠져나오게 되는 건데, 근데 놀랍게 계시록 12장에 이 이야기가 그대로 들어가 있죠. 그래서 계시록 12장 5절에 보면 이 아이는 채 올라가죠. 그런데 이 여자는, 이스라엘은 남겨지죠. 1260일 동안. 이렇게 정확하게 연결돼 있단 말이에요. 창세기하고 계시록 말씀이.
그래서 7년 풍년이 끝나면 이방 교회는 휴거가 될 것이고 이스라엘 교회는 남겨지게 된다는 이 말씀이 더 확실하게 이해를 할 수 있게 됐어요. 아주 기가 막히게 연결돼 있죠. 그래서 주의 날이 이르기 전에 반드시 7년 풍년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그 후에 7년 흉년이 있을 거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된 것이고, 이 말씀처럼 지금 우리가 7년 풍년의 경험을 하고 있어요. 역사적으로 지금처럼 이 예언의 말씀이 풀어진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없어요. 지금은 거의 대부분의 요한계시록과 다니엘서 말씀이 지금은 거의 다 풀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주의 날이 이르기 전에 반드시 또 있어야 될 일들이 있죠. 그게 뭐냐면 이거예요. 크고 두려운 주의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둠이 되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려니와. 아멘. 반드시 이 일이 또 있어야 돼요. 환란이 시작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일이 있어야 되는데, 해가 변하여 어둠이 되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는 일, 개기일식과 월식을 말하는 거죠. 참 또 놀라운 일식이 있어서 또 하나 좀 소개시켜 드리는데, 2017년도 8월 21일 날 그랜드 크로스 일식이 시작하는 일식이에요. 그 일식이 있고, 그 다음에 2020년도 12월 14일 날 개기일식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완전 개기일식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2024년도 4월 8일 날 또 개기일식이 있어요. 그리고 또 2027년도 8월 2일 날 개기일식이 있어요. 그런데 이게 놀랍게 다 12, 12예요. 1212일이 걸려요. 이 네 개 일식 사이에 1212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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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 12, 12, 10인데 이게 6, 6, 6이죠. 6, 6, 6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놀랍게 2027년도 8월 2일 때쯤 되면은 이때부터 짐승의 표를 이제 본격적으로 주기 위해서 움직일 거란 말이에요. 어둠의 세력들이. 그거에 맞춰서 배치해 놓으셨다라고 볼 수 있는 아주 놀라운 현상이에요. 어떻게 이게 일식에 맞춰서 6, 6, 6을 만드실 수가 있고, 근데 그 2027년도 8월 2일쯤이 이제 본격적으로 짐승의 표 시대로 들어가는 그때 맞춰서 이런 일식들을 만들어 놨다는 거. 이거를 우리가 주의 날이 이르기 전에 보고 있잖아요. 주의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둠이 되고, 이런 표적들을 보게 해주신다고 말씀해 놓으신 거예요, 이게. 그런데 이게 보고 있잖아요. 거기다가 테트라드, 이것도 엄청난 표적이죠. 유월절, 초막절, 유월절, 초막절 2년에 걸쳐서 월식이 있었단 말이에요. 이게 2000년 동안에 10번 정도밖에 없었던 건데 이스라엘의 건국에 맞춰서 3번이나 일어났단 말이에요. 이 엄청난 표적이. 이것도 이 말씀을 지키시는 거죠. 주의 날이 이르기 전에, 그러니까 7년 환란이 들어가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둠이 되고 개기 일식을 얘기를 하는 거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된다는 이 월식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일식과 월식의 표적들을 줘서 깨우시겠다는 말씀을 하신 거죠. 거기에다가 이 놀라운 그랜드 크로스, 이거는 해와 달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이 십자가를 그리고 있잖아요. 한 개도 아니고 이렇게 여러 가지 표적을 준비해 놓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수 있었어요. 크고 두려운 주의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둠이 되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된다는 말씀을 해 놓으실 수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지금 진행 중이다. 테트라드도 아직 끝나지가 않았어요. 테트라드 이 하나하나에 다 종착역이 있단 말이에요. 다 연결되어 있단 말이에요. 2017년도와 2024년도와 2028년도와 다 연결되어 있죠. 그리고 이 일식도 지금 아직 진행 중이고, 이 그랜드 크로스도 좀 진행 중이죠. 2017년부터 2024년도까지 7년의 기간 동안에, 이 7년 풍년의 기간 동안에 계획해 놓으시고 지금 진행시키고 있다는 사실이 놀랍고, 그걸 우리가 지켜보고 있다는 게 또 놀랍죠. 거기에다가 해와 달과 별들에는 표적들이 있고, 이 하늘의 큰 표적, 2017년도 9월 23일 날 6,000년 만에 있었던 이 표적을 통해서 우리를 깨우시고 이 경험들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으셨잖아요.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었던 것은 이 표적 때문에 그래요. 2017년도 9월 23일 날 이 표적이 없었으면, 이 표적을 못 봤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몰랐을 거예요. 그런데 이 표적을 통해서 이 모든 것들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 표적은 너무너무 중요한 표적이고, 그렇게 중요한 표적으로 우리한테 주시기로 이미 벌써 창세 전에 계획하셨고 그거를 지금 이루시고 계신 거예요. 그 별을 보고 이 모든 비밀들, 이 놀라운 사실들을 알게 됐다는 게 팩트예요. 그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오늘 주의 날이 이르기 전에 반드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쭉 살펴봤는데, 우리가 이 표적을 보고 깨어났다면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아직까지 기회가 있다. 왜? 아직 이 표적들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다시 예언하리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저 잠자는 영혼들을 향해서 이 표적들을 선포하고 놀라운 말씀들을 선포할 때 예수님의 신부들로서 사명을 감당하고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이 놀라우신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 이 놀라우신 예언의 말씀들을 믿으시고 붙잡으셔서 이 크고 놀라운 주의 날, 그 날에 그 흉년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하늘로 올라가시는 예수님의 신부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